자, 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신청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우선 제가 이기 스쿼드 멤버들을 좀 애정하는 편이기는 한데, 이제 해적단에 있다 보니까 카노한테는 직접적으로 도움을 준 적이 없어요.
네. 네. 앞으로도 안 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좀 <laughs> 사인회 때 그 큰 눈을 반짝이면서 너무 <laughs> 간절히 부탁을 하길래 네, 한번 나오게 됐습니다.
음. 야, 그래요. 카노가 이렇게 여유로운 표정 하는 건 둘 중 하나예요. 포기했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자신 있거나.
자신 있거나. 예.
어떤 표정일까요?
본인은 지금 해적단의 얼굴입니다. 지금 잘못하면 해적단에 먹칠하는 거죠.
아, 아, 이제 책임을
네.
그렇게까지 가요?
돌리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돌리는 거예요?
혹시 중도 포기 가능할까요?
안 됩니다. 그럴 줄 알고 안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지금 하시겠습니다.
영표.
<laughs> 네.
영표짜리.
믿는다고.
네.
장난이고 믿는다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혹시 한마디 하실 내용이 있을까요? 사연에 대해서.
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목소리 좋다.
아, 네.
아, 오늘 다들 장난 아니시네.
목소리 미쳤다, 진짜. 귀에서 귀에서 꿀딱.
왜지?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엽지?
아, 근데 좀 목소리 근데 좀 바꾸긴 했는데.
근데 괴담하고 어울리는 톤은 아니긴 해.
아.
아, 잘 어울려.
견제.
근데 저는 이 목소리가 공포하고도 만약에 안녕하세요 에밀리 이러면 진짜 무서워.
아,
이런 목소리가 변하면 무서워.
형님, 형님, 그거 준비한지 어떻게 알았어요?
오, 이거 준비했어?
진짜로?
네.
아, 그래?
야, 밀리야, 큰일 났다.
어, 기대가 됩니다, 밀리씨. 어.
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혹시 그, <laughs> 참 진짜. 아, 그래요. 어, 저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제목이 있을까요?
어, 제목은 선임 이야기입니다.
선임.
선임. 좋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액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지인이 겪었던 실제 경험담입니다. 제 지인은 스피커나 스크린 설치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 전역은 물론 지방으로 출장 가는 일이 많습니다. 그날도 제 지인은 선임과 함께 지방으로 출장을 갔습니다. 숙박을 위해 모텔을 잡아보려고 했으나 방을 구하지 못한 두 사람은 근처에 있는 찜질방에서 하루 숙박을 하게 됩니다. 한쪽 구석에 두 사람은 자리를 잡고 잠을 청하는데 깊은 밤 지인은 잠결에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곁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찜질방의 특성상 사람들의 인기척이 있을 수도 있기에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느낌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순간 지인은 무언가 싸한 기운을 느끼며 눈을 떴습니다. 어두운 천장과 희미한 조명이 비추는 벽이 보였고 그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천천히 선임이 있는 쪽으로 고개를 돌려보니 바로 옆에 누워있던 선임이 몸을 똑바로 세운 채 가만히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인은 조심스럽게 선임을 불렀습니다. 선배님. 그러나 선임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어두운 허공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마치 꿈속을 헤매는 사람 같았습니다. 지인은 선임의 어깨를 흔들며 다시 한번 불렀더니 선임은 아주 천천히 고개를 돌려 지인을 바라보았고 그 얼굴엔 기묘한 공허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선배님, 무슨 일 있어요? 한참 동안 침묵하던 선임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기 이상한 거 안 보여? 지인은 선임의 말에 찜질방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딱히 이상하다고 느낄 만한 무언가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저 새벽의 찜질방은 평온했습니다. 드문드문 몇몇 손님들이 자고 있었고 코 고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임의 표정은 그저 평범한 불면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지인은 오싹한 나머지 괜히 너스레를 떨며 에이, 뭐 있긴 뭐가 있어요. 잘못 보신 거겠죠. 얼른 주무세요. 내일 일찍 나가야 하잖아요. 라고 말하고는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지인은 선임이 여전히 깨어앉아 있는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한숨도 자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 선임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 밑엔 깊은 다크서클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지인 역시 피곤했지만 선임의 얼굴을 보자 그것조차 잊고 물었습니다. 밤새 못 주무셨어요? 선임은 대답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냥 얼른 나가자. 그땐 미처 알지 못했지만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지인은 이때가 시작이었던 것 같다고 말합니다. 스피커나 스크린을 설치하려면 보통 완공되기 전 공사 현장에 투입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공사 현장에서 선임은 계속 집중을 못했습니다. 공사를 하다 보면 감전이나 추락 같은 위험 요소가 많은데 그날따라 유독 실수가 잦았습니다. 선임은 자꾸 뒤를 돌아보거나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다가 사고가 날 상황도 여러 번 발생합니다. 지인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선배님 좀 쉬고 오세요 라고 말했고 결국 선임은 현장을 벗어나 휴식을 취하러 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에도 선임은 전과 달리 현장에서 계속 실수를 반복했고 이 실수들은 결국 회사에 대한 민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결국 한 달 뒤 선임은 사직서를 제출합니다. 회사에서는 사직서를 수리하는 대신 선임에게 휴가를 주겠다고 했지만 선임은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은 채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차라리 무소식이었으면 좋았을걸. 그 후 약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회사로 선임과 관련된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그건 선임의 부고 소식이었습니다. 지인은 선임의 부고 소식을 들었을 때 처음에 멍했다고 합니다. 부고 소식이 실감이 안 났다고 해요. 거짓말이겠지? 순간적으로 머릿속을 스치는 부정. 하지만 전화를 건 동료의 떨리는 목소리와 무거운 침묵이 그것이 사실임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으로 향하는 길, 차창 밖에 풍경이 지나가는 것을 멍하니 바라보면서 지인은 선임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하나 둘 떠올랐습니다. 지인은 조금 더 물어봐야 했다고, 조금 더 붙잡았어야 했다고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후회란 언제나 너무 늦게 찾아오는 법이죠. 장례식장에 도착했을 때 선임의 어머니는 힘없이 앉아 조용히 흐느끼고 계셨습니다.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어머니의 울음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지인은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지인은 단 한마디의 위로조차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선임의 어머님 앞에서 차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형제도 없이 홀어머니를 모셨던 선임의 사정을 잘 알고 있는 회사 동료들이 돌아가며 삼 일 동안 장례식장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장에 있으면서 지인은 장례식장을 방문한 선임의 친구들로부터 이상한 소문을 하나 듣게 됩니다. 선임이 고등학생 시절 소위 말하는 일진이었다는 겁니다. 그 일진 무리에게 괴롭힘을 당한 친구들이 꽤나 많았는데 그중 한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선임은 강제 전학을 가게 되었고 그제야 괴롭힘이 멈췄다는 겁니다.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선임은 회사에 사직서를 내고 난 후에 자신이 괴롭혔던 친구의 유가족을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죽은 친구가 원혼이 되어 선임에게 복수를 한 것이 아니냐는 소문이 돈 겁니다. 그 소문을 듣자 지인은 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나눈 선임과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운전 중이던 지인에게 선임은 뜬금없이 야, 너 귀신 믿냐? 라고 물었고 지인이 귀신이요? 그런 게 어딨습니까? 봤어도 제가 헛것을 본 거겠죠. 라고 대답하자 선임은 지, 귀신 같은 건 없지. 그런 건 없어. 라며 중얼거렸다는 겁니다. 지인은 지금도 그날 찜질방에서 봤던 선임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희미한 조명 아래 허공을 바라보던 선임의 얼굴, 텅 빈 눈동자. 그때 선임은 대체 무엇을 보고 있었던 걸까요? 그 밤 이후 선임을 따라다녔던 것은 단순한 죄책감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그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요? 제가 지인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그 찜질방을 팬터마츠에 제보하고 싶어서 지인에게 찜질방 위치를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 지인이 위치를 알 수 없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건이 있은 후 대략 일 년쯤 지나서 지인은 다시 출장으로 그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문득 그날의 찜질방이 떠올라 지인은 다시 한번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고 있던 장소에는 찜질방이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낡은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아니라 오래된 아파트요. 이상한 기분이 든 지인은 근처 가게 주인에게 찜질방에 대해 물어보았지만 이곳에는 애초부터 찜질방이 없었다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제 지인이 찜질방의 위치를 헷갈렸던 걸까요? 정말 애초부터 그 자리에 찜질방이 없었다면 그날 두 사람은 도대체 어디서 하룻밤을 보낸 걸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오,
아니,
신기하네.
마지막에.
오, 되게 괜찮았어요.
네.
예.
오, 예.
목소리도 괜찮았어요.
어, 잘해, 잘해,
예, 아니, 듣,
잘 들었습니다.
잘해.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 팬텀아츠에 제보한다고 했을 때부터
네.
네.
이분은 좀 공포에 진심인 사람이에요.
음.
예.
아, 예. 저도 궁금했었는데, 그게.
예.
찜질방.
어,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선임이 과연 거짓말을 했을까?
또 하나는 형님.
아니면 진짜 홀려서 둘이서 모텔 가서 잔 거야?
네. 근데 찜질방이라고 착각하고요.
아니, 거짓말을 한 거지.
아, 거짓말. 아, 근데 의문점이 있긴 있네요. 왜 찜질방의 위치를 안 알려줬는데 왜 후에는 거길 찾아가 봤을까요?
어떤가요?
이거에 대한 의문점?
아니요, 뭐, 그거는 뭐, 있죠.
뭐 그건 좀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미스테리에서 무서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우리 에밀리님 혹시 투표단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 있습니까?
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표 시작했고요. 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이 이야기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너무 잘 들었네요.
도대체 어디서 잔 걸까 그러면?
자, 빠르게 세 표 투표 됐고요. 다섯 분 남았습니다. 자, 네 표 남았습니다. 근데 공포썰이라기보다는 미스테리한 썰이었어요.
어, 맞아요.
네.
아, 맞아.
되게 의문이다. 아,
여러분들 네 분 남았습니다. 세 분 남았습니다.
두 분 남았습니다.
한 분.
한 분 남았습니다.
결과 표시하고요. 일곱 표!
어, 왜 봐, 내가 아까 이랬잖아.
아우, 잘 받았다. 네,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에...
오른손 못 봤잖아.
이러고 있었잖아요.
제가 목소리로만 일곱 표 네.
오른손 못 봤잖아.
깔고 간다 그랬잖아요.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또 썰 풀어서 너무 감사하고 혹여라도 다음 달에 기회가 있다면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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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나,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